쥐고 철저한 자기 통제, 자기 관리로 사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내 인생의 핸들을 쥐고 나를 이끄는 삶이야말로 최상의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3박 4일, 저는 동계수련회 치고는 지금까지 해왔던 동계수련회 중에서는 제일 길어요. 지금까지 겪었던 동계수련회 중에서는 제일 길어요. 하지만 우리가 배우고 묵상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은 3박 4일은 너무 짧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3박 4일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랍도록 은혜 베풀어 주셔서 우리에게 진정한 갓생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고 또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그 결단과 의지가 생겨날 수 있도록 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기.
어? 나 수원인데.
뭐라 했냐, 나 수원 토박인데.
왜 떨리냐?
처음에 가볍게 할게요.
못 넣은 거예요.
아니야.
오.
라는 이제 주제로 첫 번째가 하나님을 향해 같은 마음을 가지고 방향과 원리를 보자 였으면, 이제는 하나님을 봤다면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믿음의 능력을 이웃을 사랑하는 일에 사용하고 있느냐? 아니면 사용하지 않거나 그 믿음의 능력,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능력을 나를 위해서 사용하는 것, 그게 경건이라고 혹시 믿고 있지 않으세요? 아니에요. 그게 참 신앙이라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능력은요, 남을 위해 사용할 때 비로소 온전한 에너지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수련의 기간 가운데 우리 이 모습을 같이 한번 돌아보자. 저도 기차 타고 이 경산에서 수원으로 올라오는 동안 한 3시간, 3시간 반 걸립니다.
합니다. 누구일까요? 가난한 사람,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 병든 사람, 믿음이 없는 사람. 특별히 기도하라고. 이 사람들을 위해서. 자, 정답판 들어주세요. 와우, 정답은 2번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
와. 뭔데? 열심히 들었어?
맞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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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갑니다.
열심히 준평이 쳐봤어? 아까 자는 것 같다는데?
사도 바울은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가 각각 몇 분이라고 가르치나요? 하나님은 몇 분, 사람과 하나님 사이의 중보자도 몇 분이라고 가르치는데요. 바르게 연결한 숫자를 찾아서 주시면 돼요. 하나님 몇 분이야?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 몇 분이야? 여러분, 하나님 몇 분으로 고백하세요?
삼위일체 하나님이요.
그쵸. 이거 tricky야, tricky. 지금 tricky야, tricky. 삼위일체 약간 tricky야. 그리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 하나님이 몇 분이냐? 중보자가 몇 분이냐? 중보자가 누구야?
한국어가 이해가 안 돼요.
독일어로.
아, 독일어로.
자, 정답 확인할게요.
아, 지금 아니야? 아니야? 왜, 뭐야?
정답판 들어주세요. 네, 정답 2번이에요.
야,
잠깐, 아니, 정답 2번 들었어, 얘네가. 이 맞을까 아닐까?
근데
자,
중보자 한 명 맞지 않아요?
오케이. 그러면 나머지 조에도 한번 정답을 쓸 기회를 줄게. 일단 기회를 줄게.
나 이제 내가 지금 한 거야? 지금 나의 그거에
일단, 네, 거기가 그 물을, 돌덩이를 던진 거예요, 전자라고 했어. <laughs> 자, 다른 조들도 한번 정답에 도전할 기회를 줄게.
돌을 던졌고 이렇게
자, 네, 네.
미끼를 던졌고 미끼를 물어보는 것이요?
자, 정답, 이거 만약에 맞추는 조가 있으면 살려줄게요, 이번에. 자, 정답은 하나, 둘, 셋. 1번입니다. 오! 네, 네, 네. 하나님은 한 분. 사람과 하나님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 그래서 여기 목사님이 삼위일체 했을 때 내가 tricky하다고 이야기했지. 여기가 속임수를 던진 거야. 일단 패자부활전 살아날 수 있어요. 네. 자, 그럼 다시 이제
우리 마음으로 한 번 더 부릅시다. 슬픈 마음. 슬픈 마음 있는 자, 고란 영혼, 고란 영혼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십시오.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지 우리 함께 부릅시다. 예수, 예수. 우리 한 번 더 인사합시다. 예수.
옳다고 믿어 라는 그 믿음 위에서 지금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거거든요. 그 신앙이 뭔 줄 알아요? 그 신앙은 뭔 줄 알아 그러면?
와, 바로 딱 안 떠오른다.
그쵸? 바로 안 떠올라요. 이게 나는 개혁신학이죠. 맞아요.
이야.
개혁신학인데 그 개혁신학의 내용을 우리가 좀 이렇게 정리할 때 여러 가지 키워드가 있거든요. 뭐 성경 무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이, 이 기록된 말씀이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이라는 것을 믿는다. 뭐 이런 말도 있고. 근데 저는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개념을 이야기하고 싶어요. 우리가 이제 성경 언약 캠페인을 이번에 시작을 하거든요. 하나님의 주권 신학에는 두 가지 기둥이 있어요. 하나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거고 하나는 언약에 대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야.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사는 사람들이라는 믿음 안에서 우리의 신학이 서 있다는 말이에요. 그럼 나라에는 다스리는 무엇이 있어요? 왕이 있죠. 그럼 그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그러면은 다스리는 사람이 있으면 또 누가 있어요? 백성이 있어요. 우리는 그 백성이고. 그러면 다스림은 무엇을 통해 나타나요? 우리가 나라를
주일부터 그동안 조금 질문을 많이 붙여주셨어요. 그래서 지켜주세요 한번 여러분들 읽어보셨을지 모르겠는데요. 첫 번째는 저희가 지금 익명으로 이 질문을 다 받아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질문을 하나하나씩 같이 살펴보는 동안에 누가 썼느냐, 이게 누굴 것 같다, 글씨체 필체가 누구다, 누가 누구한테 대필 시켰을 것이다 등등의 유추라든지 추측이라든지 이거 너가 썼냐, 쟤가 썼냐.
저는 제일 눈에 띄었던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교역자분이랑 맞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하죠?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대답 안 해줘요?
아, 네. 아, 이거, 지금 바로 하는 건가요? 지금 바로 대답을 해야 되는 거구나. 그냥 이거 보면서, 제가 잘할게요. 제가 맞춰줄게요. 이런 생각을 했고, 사실은 전해 듣기로는 이게 나는 아니다. 정하호 목사는 아니다. 예전에 교회에서 이런 일이 있었는데, 뭐 이런 이야기를 변명 삼아 하는 걸 들었어요. 들었는데, 이걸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죠. 먼저는, 그래요. 이게 교역자가 뭐 잘하든 못하든 사실은 하나님께서 세웠어요. 하나님께서 그 말씀 맡은 자로서, 그리고 여러분에게 말씀 전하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교역자를 세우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제가 첫째 날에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했던 거, 여러분들이 있는 자리가 어떤 자리라고요?
네, 들었어요? 우리 첫째 날이랑 셋째 날 다 사람이 바뀌었나요? 물갈이 됐나요 혹시? 우리가 있는 자리가 하나님이 있게 하신 자리라는 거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지금 세우신 자리라는 거죠. 우리가 안디옥 교회를 다니고 쏠라씨 공동체에 속해 있는 거는요, 여러분이 선택한 것 같죠, 그죠? 근데 내가 선택한 게 아니에요, 사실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셨고 하나님께서 있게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한 것처럼 먼저는 버텨라. 존버하자. 네? 뭐라고 존귀한 자에 함께 버티자. 네? 존버하자. 일단은 그게 우리의 기본 태도예요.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태도이죠. 그런데 이제 한 가지 더 이야기를 하자면 우리는 우리의 약함과 우리의 부족함을 인정해야 됩니다. 우리의 한계를 인정해야 돼요. 근데 우리 혹시 도망친 경험들 있어요? 살면서 도망친 경험들 있어요? 어떤 상황으로부터? 저도 있거든요. 오, 나은 자매는 고개를 들어요. 역시 세오는 달라요. 도망치는 경험.
회장의 자리는.
그래, 우리는 연약해서요. 때로는요, 그 상황에서 버티지 못하고 튕겨져 나갈 때도 있어요. 튕겨져 나갈 때도 있고 도망갈 때도 있고. 그거는 여러분, 우리는 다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부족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 상황을 버티지 못할 수도 있어요. 튕겨져 나갈 수도 있고 도망갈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 가지고 자책하지는 말라는 거예요. 자책을 하더라도 그걸 너무 오래 가지고 있지는 말라는 거예요. 네. 혹시나 뭐 교역자랑 내가 맞지 않아서 그 가운데 하나님 세우신 자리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역자고 버티고 버텼지만 그래도 도저히 버티지 못하고 튕겨져 나왔어요. 도망쳐 나왔어요. 그런데 그거 가지고 너무 자책하지는 마세요. 그 가운데 분명히 하나님의 인도하심도 있어요, 여러분. 나의 부족함으로 인해서, 내 연약함으로 인해서 내린 결정이지만, 그 선택이지만 그 가운데도 하나님께서는 인도하십니다. 그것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선하심을 나타내세요. 네, 그렇게 어떻게 다 대답이 됐나요?
이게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뜻이다. 믿음의 문제. 우리가 힘들 때 위로를 원하고 누가 내 걸 들어주기를 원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가기를 원하고 뭔가 품어주기를 원하지만 이미 누가 함께 하시니까? 예수님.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분이 누구야? 성령님. 성령님을 다른 이름으로 뭐라 그래? 보혜사. 보혜사 헬라어로 하면 뭐야? 파라클레토스. 파라클레토스의 다른 뜻이 뭐야? 변호사, 위로자. 그래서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네가 지금 내가 하늘로 올라간다니까 걱정하는구나. 그런데 내가 너 조선시대 말 나와서 미안해. 사극말이 나왔네. 옛날 말투로 하면 사극 말투잖아. 근데 예수님께서 그러셨다고. 내가 올라가는 게 너에게 더 좋은 일이다. 왜냐하면 내가 올라가면 하나님께서 누굴 보내주시니까? 성령님을 보내주시니까. 그분이 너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알려주신다. 우리 안에 지금 누가 항상 함께 한 거야? 성령님이. 명훈이가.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나는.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